본인 집안이 크리스찬, 나는 교회 안 다님. 남편 집안도 특정 종교 사이비 X 삼 대 종교 중 한 개 다니는 집안. 결혼 전 서로 종교 강요 없기로 했고 태어날 애기도 나중에 커서 자의로 종교를 갖는 건 말리지 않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애기 때 교회든 성당이든 절이든 안 보내기로 함. 우리 집은 이미 나 포기함. 교회도 믿어야 가지 껍데기만 가서 뭐하냐 죄짓고 살지만 말라고 함. 당연 남편도 태어날 손주도 강요 없음. 아니 애초에 교류가 많지 않음. 각자 바빠서 다들 명절에도 얼굴 볼까 말까 함. 복병은 시어머니 으. 시댁 근처에 사는데 결혼 초반엔 별 강요 없더니 연말 다가오니 자꾸 본인 종교에 같이 가자고. 임신 중인데 태어날 아기 생각해서라도 가야 된다고. 그래야 건강하고 예쁜 아기 낳는다고. 애 태어나면 무조건 그 종교인으로 길러야 된다고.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서 남편한테 말해서 남편이 전화해서 서로 터치 안 하기로 하고 결혼한 건데. 그러지 좀 말라고 본인도 그 종교 안 간지 오랜데 왜 며느리한테 강요하냐고 다다다다 말했더니 곧 애기 태어날 텐데. 그럼 애기도 무교로 키울 거냐고 미쳤냐고 난리 난리. 소리 지르는 거 못 당해서 결국 끊음. 그래놓고 본인은 강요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 우린 강요 없다고 그저 권유하는 거라고 함. 그건 좀 힘들어요. 저는 그런 거 몰라요. 안 까고 싶어요. 직설적으로 거절 의사를 몇 번이고 말해도 또 똑같은 말을 매일같이 말하는 게 강요가 아니냐고요. 아, 진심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요. 시댁 종교 강요 퇴치 어떻게 하시나요? 도와주세요. 하루에도 몇 번씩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정말.